두 번째에서는요, 이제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얘들아, 울음은 감정 상태에서 울리는 감정적 눈물과 감정과 무관한 비감정적 눈물로 흘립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눈물은 눈물샘에 생성되어서요, 눈 전체에 퍼진 지 코로 흘러가기도 해서요, 코가 흐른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건 사실이다라는 거예요. 눈물, 콧물 다 흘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얘들아, 그 중에서요, 우리 비감정적인 눈물을 두 개로 나누면 기본 눈물과 반사 눈물이 있다라는 거야. 기본 눈물과 반사 눈물이요. 얘들아, 내가 눈이 건조할 때 예를 들어서 안구의 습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눈물이 흐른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눈물이 흐르면서 안구를 청소해서요, 안구 표면을 매끄럽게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합니다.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얘들아, 이 눈물은 눈이 건조해지기 전까지는 인식하지 못합니다. 건조해져야지 눈물이 흐르는 거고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흐르진 않아요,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다음에 반사 눈물은요, 자기도 모르게 흐르는데 자극물을 눈에서 씻어내도록 돕습니다 라는 거예요. 양파 썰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이거는 양파 썰 때 나도 모르게 눈물이 막 흐르잖아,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그랬을 때 자극물, 눈에 들어왔을 때 양파 너무 매워. 그런 자극물을 눈에서 씻어내도록 합니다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첫 번째는 얘들아, 감정적인 눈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Let's define. 뭐 해봅시다, 얘들아. 지금 용어를 정의해봅시다 라는 거예요. 갔을 때 얘들아, 울음은요, 뭐합니까? 정의됩니다. 얘들아, 체크할게요. 수동태 be pp. 문법 형광펜 가져갈게요. 얘들아, 눈물이라는 건 과학적으로 정의됩니다 라는 거예요. 뭐 하는 것으로 정의되냐면요, 눈물을 아까 전에 우리 소리가 얘기 다 해줬지, 얘들아. 흘리다라는 뜻입니다. 눈물이라는, 그러니까 crying이라는 건요, 울음이라는 건 눈물이 흘리는 걸 바로 눈물을 흘리는 걸 이라고 정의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우리 외웠던 2000개의 단어 중에 인과의 시그널이었죠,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In response to. 누가 인과, 누가 원인이야, 얘들아? 얘가 원인이죠. 인과의 시그널 2000개의 단어에 선생님이랑 방학 동안에 했었던 단어에 들어가 있습니다. 원인. 즉 얘들아, 감정적인 상태에 반응해서요, 결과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런다, 얘들아? 감정적인 눈물이라고 합니다 라는 거야. 아, 감정 때문에 눈물이 흐르는 걸 바로 감정적인 눈물이라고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얘들아? 이러한 눈물들은요, are called, 불립니다 라는 거야. psychic. 얘들아, 심리적 또는 감정적인 눈물이라고 불립니다 라는 거야. 너무 당연한 거야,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그 다음에 얘들아, 이 친구야, 선생님이 하나 얘기해주면 우리 지난 1학기 2차 때 문법 문제가 뭐가 나왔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문법 문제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배웠던 구문이 이거라고 치면 얘를 다시 부사절로 옮긴 게 시험 문제로 나왔었어요, 얘들아. 어법 문제. 근데 애들이 그냥 이것만 외우면 틀린다라는 거야. 얘들아, 원래 분사구문 쓸 때 첫 번째 얘들아 뭐 생략해주지? 그치, 접속사. 두 번째 같은 주어, 같은 주어 non-emotional tears 있잖아요. 이해됐을까요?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체크할게요. 같은 주어. 그래서 얘들아, 같은 주어 생략. 세 번째 동사 원형이 ing여서 being도 되는 거고요. As they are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분사구문에서 선생님이 being은 생략 가능하다라고 했었잖아요. 이해했을까요? 그래서 이 친구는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즉 비감정적인 눈물들은요, 달라서요. 뭐랑 달라서? 감정이라던가 이런 심리적인 눈물과는 다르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달라서요. 그리고 여기서 뭐라 그런다, 얘들아? 이런 비감정적인 눈물들은요, 나눠집니다 라는 거예요. 문법 형광펜 체크할게요. 초록 색깔 be divided into. 소라, 여기 보면 선생님이 주요 개념 주제 빈칸은 노란색, 어법 구문은 초록색이라고 채놓은 게 이 뜻이에요. 그래서 그 형광펜의 색깔을 다르게 가는 게 좋아요. 되었을까요? 형광펜 하나 더 있어? 어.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래서 보면 얘들아, 뭐합니까? 지금 이 비감정적인 눈물은요, 두 종류의 눈물들로 나눠집니다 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기본 눈물과 반사 눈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근데 우리 뭐부터 할 거예요? 기본 눈물부터 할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 눈물은요, 흐릅니다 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뭐뭐 하기 위해? 한마디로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요. moisturize죠. 한마디로 눈을 촉촉하게 위해서 흐르는 게 바로 기본 눈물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우리 친구들이요, 눈을 깜빡일 때 기본 눈물은요, 뭐합니까? 당신의 눈을요, 깨끗하게 합니다. 즉, 청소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 다음에 분사구문이고 이렇게 병렬구조 체크할게요. 이렇게 병렬구조 체크하시고 분사구문 분사구문 체크할게요, 얘들아. 분사구문 병렬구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리고요, 얘들아, 눈을 깨끗하게 해서요, 눈의 표면을 부드럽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smooth는 부드러운 이라 그래서 이 친구에 뭐가 온 거야? 형용사가 온 거예요. 형용사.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보어 자리에는 뭐가 못 온다? 부사는 못 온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부사 못 와서 smoothly 안 되고 smooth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즉 눈의 표면을 깨끗하게 해서요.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가연아, 동사 원형이랑 뭐일 수 있지? 동사 원형이랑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죠. 여기 체크할게요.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옵니다. 근데 이 뭐 to부정사 써도 되고요. 그냥 동사 원형 써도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동사 원형을 써줬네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다시 한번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 거고요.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이랑 to부정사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이 친구는 making이랑 helping 뭐 분사구문의 병렬 구조가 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보통요, 당신은요, 뭐 하지 않습니까, 얘들아? 인식하지 못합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이런 기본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인식하지 못한다고요. 뭐 할 때까지, 얘들아? 당신의 눈이요, 건조할 때까지요. 뭐 때문에, 얘들아? 지금 기본 눈물이 없어서요. 얘들아, their이 가리키는 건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나오는 기본 눈물이 되는 거예요. 색깔 얘들아. 야, 그 말은 건조할 때까지 인식하지 못한다, 얘들아. 여기까지 했을까요? 건조해지기 전까지는 지금 기본 눈물이 흐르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고 나서 이제 건조한 게 없어지고 나서 이제 깨닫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건조할 때까지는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이번에는 반사 눈물 보도록 할게요. 반사 눈물은요, 입니다라는 거예요. 눈물인데요, shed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당신이 흘리는 눈물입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In spite of yourself 모르면 써놔, 얘들아. 자기도 모르게 라는 뜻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이다 라는 거예요. 흘리는 눈물입니다 라는 거예요. 반사 눈물은 자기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입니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면 선생님이 눈에 표시하자라고 했었지. 즉 자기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눈에 표시. 자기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너가 썰 때요. 예를 들어서 양파, 생 양파를 쓸 때 아닌 거예요. 양파를 자른다거나 내지는 뭐 했을 때, 얘들아? 아이고. 당신이요. 뭐 했을 때, 얘들아? 만났을 때요. 무엇을, 얘들아? 먼지를 만났을 때, 자욱한 먼지를 만났을 때 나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반사 눈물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아, 얘들아, 보통 기본 눈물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건조할 때 흘리는 눈물이고요. 반사 눈물은 나도 모르게 뭔가 진짜 뭔가 반사돼서 뭔가 바로 흘리는 눈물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러한 눈물들은요, 도와줍니다. 가연아, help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랑 그치. 목적어 자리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목적어 자리도 help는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씁니다. 목적격 보어, 목적어 둘 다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쓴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야, 그래서요, 이러한 눈물들은요, 도와줍니다 라는 거예요. clear는 얘들아, 없애다 라는 뜻이야. 없애다. 이해됐으니까 모르면 써놔, 얘들아. clear는 없애다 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지금 뭐에게서 clear A, A에게서 체크해 놓을게요, 얘들아. clear A of B.
지금 누구에게서? A에게서 B를 없애다 라는 뜻이에요. A에게서 B를 없애다. 지금 눈에서요. 무엇을 없애는 거야, 얘들아? Such irritants. 자극물들을 없애도록 도와줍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즉 얘들아, 뭐? 지금 양파에서 나온 가스나 먼지 입자들을 없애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반사눈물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눈물의 종류는 끝이 났고요. 이번에는 눈물샘에서 이제 눈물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얘들아, 뭐 할 때? 눈물이요. 만들어질 때요. 얘들아, 눈물은 만들어지는 거죠. 수동태 너무 당연한 거고요. 어디에서 만들어지는 거야, 얘들아? 눈물샘에서요. 눈물샘에서 눈물이 만들어질 때요. 당신은요, 깜빡입니다 라는 거야. 선생님이 윤지 아까 전에 in spite of yourself가 무슨 뜻이다? 그치, 자기도 모르게 눈을 깜빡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잘 봐. 내가 여기 눈물이 고여. 눈물이 고이면 나도 모르게 눈을 깜빡이는 거야. 그럼 얘들아, 눈물이 어떻게 여기 눈 전체에 퍼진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갔을 때 어떻게 됩니까? 분사구문입니다. 그냥 해석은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면 돼요, 얘들아. 해석은 자연스럽게. 그리고 퍼집니다 라는 거야. 눈물을 퍼뜨립니다 라는 거예요. 눈물을 퍼뜨립니다. 뭐처럼 얘들아? 필름처럼요. 지금 뭐 across your eye. 눈을 깜빡여서 필름처럼 눈물을 눈 전체에 바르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다시 얘들아, 눈물샘에 눈물이 고이면 눈을 깜빡하면 눈물이 눈 전체에 퍼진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렇게 됐을 때 당신의 눈물은요, 가집니다 라는 거야. 지금 뭘 맞이하냐면요, 두 가지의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즉 두 운명 중 하나를 맞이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요, 눈물이요, can drain down. 지금 어떻게 흘러내려갑니다 라는 거야. 작은 구멍으로요. 어디에 있는? 눈에 있는 작은 구멍으로 흘러내려갑니다. 여기까지 했을까요? 마치 뭐처럼 얘들아, 지금 싱크대처럼요. 당신의 부엌에 있는 싱크대처럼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 눈물이 여기를 타고 이렇게 내려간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이렇게 내려가면요, 어디로 흘러가는 거야? 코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눈물이 있으면 이 눈물이 코로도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Then flow. 지금 코를 통해서 흘러간다라는 거야. 선생님이 this is why, that is why, which is why는 그래서라는 뜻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눈물이 이렇게 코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의 코가 흐른다고요. 뭐 할 때? 당신이 울 때요. 이해했을까? 그래서 눈물이 코로 흘러가거나 또는요, 얘들아, 두 번째로는요, 너가요, you're in a state. 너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요, 이번에는 감정적으로 진짜 펑펑 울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되면 감정적으로 극단적으로 슬프거나 고통스러울 때 너는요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진짜 had a really good cry 하면 정말 펑펑 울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의 무엇이 배수 시스템이요. 눈물을 처리하는 이 시스템이요. 다루지 못한다고요. 눈물의 양을 다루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나 다시 한번 첫 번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운명을 맞이한다라고 했었잖아요. 첫 번째 얘들아, 여기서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어디에서 얘들아? 지금 눈에서 코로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눈에서 코로 흘러가는 거고요. 이번에는 내 감정이 너무 안 좋아서 팡팡 울어. 그럼 얘들아 어떻게? 과도한 그런 액체의 양은요. 지금 어떻게 flows over 흘러내려옵니다 라는 거예요. 눈꺼풀로 흘러내려서 지금 볼로 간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런 거야. 얘들아, 쉽게 말해서 코로 가거나 팡팡 울어서 볼로 가거나. 얘 두 가지 중에 하나다라는 거야. 코로 가거나 지금 볼로 가거나 눈물이 팡팡 울어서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There have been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얘들아 there have been 뭐뭐들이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까지도 이런 이론들이 있습니다라는 거야. 많은 이론들이 있어요. 야, 그럼 눈물의 출처는 뭐, 눈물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야? 우리가 지금 눈물샘에서 온다는 걸 알고 있죠, 얘들아. 근데 옛날에는 눈물이 눈물샘에서 온다는 걸 몰랐어요, 얘들아. 그래서 눈물에 대한 출처가 뭐고요. 근데 사람들은 또 왜 울지? 그 눈물의 기능이 뭘까에 대한 많은 이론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지금 첫 번째, 첫 600년대 이론은요, held, 가졌습니다라는 거야. that 이하라는 것을. 것을 자리니까 생략이 가능하죠. 얘들아, 감정들이요. 특히 사랑과 같은 감정들이 심장을 어떻게 하는 거야? 막 뜨겁게 만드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얘들아, 그럼 어때? 막 열이 발생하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그것은요, 만들어냈습니다. 주어가 빠졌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가 되겠죠. 무엇을? 수증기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지금 뭐 하기 위해서요? 그것을요, 식히기 위해서요. 즉 심장은요, 열을 식히기 위해 수증기를 발생시킨다라는 거야. 그렇게 해서 눈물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옛날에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그래서 얘들아, 여기서 보면은 지금 generate부터 지금 여기서 down이 선행사 누구를? 심장을 수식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선행사. heart가 무엇이다? 선행사다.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근데요, 이 이론은요, was rejected. 거절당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뭐 할 때 얘들아? 지금 이 사람이요. 지금 덴마크의 이 사람이 발견했을 때요. 1662년에 얘들아, 선생님이 별표 쳐놨어, 얘들아. that 이하라는 것을 이 discovered는 일단 참고로 얘들아, discovered 뒤에 뭐뭐라는 것을 이 이렇게 뒤에 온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that 이하라는 것을 지금 뭐 했습니까? 발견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감정이 아니라 not A but B지. 수일치 B 해주는 거고요. 지금 동사 그래서 is가 왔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수일치 not A but B 왔을 때 수일치 B에다 해주는 거고요. 수일치 B에다 해줬으니까 지금 뭐 왔어? is가 왔다라는 거예요. 감정이 아니라 눈물샘이 바로 무엇입니까, 얘들아? 지금 참된 출처다라는 거야. 눈물에. 여기서 proper는 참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뭐 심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눈물샘이 출처이구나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근데 그 눈물샘이 뭐냐면요. 아주 작은 structure입니다 라는 거예요. 기관입니다 라는 거야. 어디에 있니? 눈 한 모퉁이에 있는 그 작은 기관에서 눈물샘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리고요, 이 사람의 이론은요, was 이었다라는 거야. 눈물들이요, were simply, 단순히 방법이었다라는 거예요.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냐면요, 얘들아, 유지할 수 있는 keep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부사 못 옵니다. 선생님이 늘 얘기하지만 보어 자리에 뭐는 못 온다? 부사는 못 온다 라고 얘기를 하죠. 눈을 촉촉하게 만드는 방식으로서 눈물을 흘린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얘들아, 갔을 때는 이번엔 20세기에 대한 이론에 대해서 나옵니다. 20세기인데 이 that은 동격의 that입니다, 얘들아. 얘들아, 눈물이요, 제거한다고요. 얘들아, 눈물이 무엇을 제거하냐면요, 독소를 제거합니다라는 거. 몸속의 독소를 제거한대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이 친구가 뭐가 되는 거야? 선행사가 됩니다. 그 몸속에 쌓인 독소는요, 뭐 한 거, 얘들아? 지금 스트레스 기간 동안에 쌓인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해됐을까요? 한마디로 스트레스 기간 동안에 쌓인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는 게 바로 눈물이다라는 그 이론이에요. 그래서 theory가 이론, gained가 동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여기에 별표, 주어 동사 거리 상당히 떨어져 있죠, 얘들아? 별표할게요. 주어가 바로 누구다? theory다라는 거예요. 이 이론들이요, 인기를 얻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20세기예요. 이해됐을까요? 비록 이 이론은요, theory를 받아주는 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it이 되는 거죠. Theory E, it. 같은 주어 생략, 동사 원형의 ing. being은 생략 가능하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아, 20세기에는 몸속에 독소를 빼주는 그런 이론이 나왔구나라는 거야. 그리고요, 최근에는요, 뭐합니까, 얘들아? 지금 증거가요, is mounting. 드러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뭐? 새로운 이론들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본문 2의 마지막 부분과 본문 3의 뒷부분은요, 지금 뭐, 눈물이 눈물샘에서 생성되고 난 후 눈물이 가는 두 가지 길에 대한 설명이고요. 하나는 코로 빠져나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눈꺼풀 밖으로 다 땀을 타고 흘러내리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그리고 시기별 눈물의 출처와 기능에 대한 이론이요. 감정적인 눈물이 어디서 오고요? 그들이 무엇을 하는가요? 1600년대는 뭐라 그랬어, 얘들아? 감정으로 되어진 심장이 열을 식히기 위해서 수증기를 발생시키는 게 바로 눈물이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예수가 막 감정이 올라왔으면 그걸 물을 이렇게 부어가지고 좀 죽게 내려앉는다라는 거야. 그다음에 1662년은요, 비로소 눈물샘의 눈물이 참된 출처다라는 거고요. 눈물은 안구의 습도를 유지하는 방법일 뿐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20세기에는요, 얘들아, 눈물이 스트레스로 인한 쌓인 독소를 몸에서 제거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렇게. 그래서 뒤쪽에서 다시 한번 여기서 보면요. 용어를 정의해서 봤을 때 얘들아, 우선 울음의 과학적인 정의는요, 정서적 상태에 대한 반응으로 눈물을 흘리는 상태다라는 거야. 얘들아, 과학적으로 봤을 때 정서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눈물을 심리적 또는 감정적인 눈물이라고 합니다. 바로 앞쪽이에요, 얘들아. 페이지 3쪽이요. 심리적 또는 감정적인 눈물과 구분이 되는 비감정적인 눈물은요, 다시 뭐 기본 눈물과 반사 눈물로 나눠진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눈물은 안구의 습기를 유지하기 위한 거고요. 눈을 깜빡이면 기본 눈물이 안구를 청소하여 안구 표면을 매끈하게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선명할 수 있게, 선명하게 볼 수 있게 해준다고요. 보통은 기본 눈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지금 현 기본 상태는 아니라 기본 눈물이 없죠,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눈이 건조해지기 전까지는 기본 눈물이 흐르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건조해지고 나서 인식한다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건조해지고 나서 나 약간 눈이 조금 건조한데 눈물 흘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그다음에 반사 눈물은 자기도 모르게 흘리는 눈물이다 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양파를 자르거나 자욱한 먼지를 만났을 때요. 이 눈물은 자극물을 눈에서 씻어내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눈물샘에서 눈물이 생성되면요, 자기도 모르게 눈을 깜빡여서 필름처럼 눈물을 눈 전체에 펴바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했을까요? 이후 눈물은 두 운명 중 하나를 받아들이게 됐는데, 첫 번째는 코로 나오건가 볼로 흘러내리던가. 첫째는요, 두 운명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첫째는요, 얘들아, 지금 뭐가 된다? 작은 구멍으로 흘러내려서 코로 빠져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울 때 코가 흐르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친구들이 됐을까요? 오케이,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둘째로는요, 얘들아, 우리가 극도의 슬픔이나 고통에 처하면 펑펑 울게 되는데요. 그러면 얘들아, 눈물을 처리하는 시스템이 눈물의 양을 감당하지 못하게 된다고요. 이렇게 되면 눈물은요, 땀을 타고 흘러내리게 됩니다 라는 거야. 눈꺼풀 밖으로 나와서요. 이해됐을까요? 응, 나 이해됐어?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눈물의 출처, 눈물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고 기능은 뭘까에 대해서 많은 이론이 있었는데 1600년대는요. 감정이 심장을 막 뜨겁게 데우는 거야. 막 불처럼 솟아올라. 이러면 열을 식히기 위해 수증기를 발생시킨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눈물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비로소 1662년에 그 이론은 아니다라는 게 배웠죠. 감정이 아니라 눈 한 모퉁이에 있는 지금 뭐? 지금 눈 한 모퉁이에 있는 얘들아, 작은 기관인 눈물샘이 눈물의 참된 출처다라는 거예요. 이 이론에 따르면요, 눈물은요, 안구에 그냥 습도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거야. 즉 감정적인 건 잘 모르겠고 일단 눈을 건조하지 않기 위해서 만드는 게 바로 이 눈물이야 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20세기에는요, 얘들아, 과학적으로 입증되지는 못했어요, 얘들아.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못했습니다. 되었을까, 얘들아? 그랬지만 스트레스로 인해서요, 스트레스로 인해 몸에 쌓인 독소를 눈물이 배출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새로운 이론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새로운 이론들이 나옵니다라는 거죠.